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리그스컵 7월 23일 뉴욕 레드불스 뉴잉글랜드 레볼루션. 코멘트. 최근 연패로 부진했던 뉴욕 레드불이 이번 경기에서 돌파구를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줄지는 생각해볼 여지가 있습니다. 득점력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기는 하지만 수비에서 잇따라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쉽지 않은 승부를 펼칠 수밖에 없는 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뉴잉글랜드는 최근 안방에서 연승을 거두며 좋은 분위기를 만든 채 나서는 원정이라는 점에 기대를 걸만합니다. 다만 원정에서도 이런 집중력을 그대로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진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최근 흐름이나 전력 등 대부분의 지표에서 뉴잉글랜드가 뉴욕 레드불에 비해 앞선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부정하긴 어렵습니다. 뉴욕 레드불이 홈 이점을 바탕으로 보다 공격적인 형태의 승부수를 던질 것으로 보이지만 뉴잉글랜드의 짜임새 있는 경기력이 보다 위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높은 승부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뉴잉글랜드 레볼루션 승. 핸디 1.0 무승부. 유오 2.5 오버. 리그스컵 7월 23일 레알 솔트레이크 시애틀 사운더스 FC. 코멘트. 뉴욕 레드불까지 제압하면서 기분 좋게 휴식기에 접어든 솔트레이크는 이번 경기에서도 공격적으로 승부를 풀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근 수비에서 실점이 조금씩 나오는 부분이 걸리지만 공격으로 돌파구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주목해 볼만합니다. 시애틀은 최근 무승으로 기세가 주춤한 가운데 이번 리그컵 경기에 나섭니다. 최근까지 불안한 경기력에 그쳤다는 점은 불안 요소가 될 만하지만 실험적인 운영을 통해 돌파구를 만들어 나아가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수비와 역습에 초점을 둘 시애틀의 전략이 어느 정도의 성과를 만들지 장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솔트레이크도 수비에서 허점이 어느 정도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볼 때 쉽게 승부를 풀어가는 모습을 보여줄진 미지수입니다. 두 팀의 최근 경기력을 돌아보면 접전 양상의 승부는 유력해 보입니다. 승부처에선 솔트레이크가 보다 나은 모습을 보여줄 여지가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레알 솔트레이크 승. 핸디 -1.0 무승부. 유오 2.5 오버. 리그스컵 7월 23일 포틀랜드 팀버스 산호세 어스퀘이크스. 코멘트. 콜럼버스의 승리를 거두면서 무승 탈출에 성공한 포틀랜드입니다. 수비진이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인 건 사실이나 공격적인 경기 운영으로 돌파구를 만들어냈다는 점에 주목해 볼만합니다. 홈 이점을 바탕으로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나 이번에도 관건은 수비가 될 것입니다. 시애틀에 승리한 뒤 열흘간 휴식을 취한 산호세는 앞서 무실점 경기를 펼친 부분에 의미를 둘만합니다.
다만 공수 양면에서 여전히 안정적인 경기력을 갖췄다고 보긴 어렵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를 쉽게 풀어가는 모습을 보여줄지는 생각해볼 여지가 있습니다. 수비와 역습에 초점을 맞출 산호세가 포틀랜드에 비해 나은 경기력을 보여줄지는 미지수입니다. 포틀랜드 역시 앞서 반등에 성공한 점은 눈에 띄지만 이번 경기에서도 쉽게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장담하긴 어려운 측면이 많은 승부입니다. 여러 면에서 접전으로 갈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1.0 포틀랜드 팀버스 승. 유오 2.5 언더. 여자 월드컵 7월 23일 스웨덴 남아공. 코멘트. 세계 랭킹 2위인 스웨덴은 노르웨이, 미국 등과 함께 우승을 노려볼 만한 전력으로 꼽히긴 합니다. 조 편성 자체도 크게 어렵진 않다는 점에서 이번 남아공전에서는 경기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데 초점을 맞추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아공은 나이지리아와 함께 아프리카권에서 그나마 경쟁력을 갖춘 팀으로 꼽히기는 하지만 경기력 면에서 쉽게 우위를 가져갈 만한 전력으론 꼽히지 않는다는 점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앞선 평가전에서 코스타리카의 완승을 거둔 바 있으나 보츠와나의 대패를 당하는 등 기복이 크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개인 기량과 조직력 등 전반적인 힘에서 앞서는 스웨덴이 주도권을 쥐고 승부를 풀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해 볼만한 경기입니다. 남아공이 역습으로 활로를 모색하려 해도 그에 걸맞은 결과를 만들어내긴 쉽지 않을 것입니다. 스웨덴의 우위에 맞춰 볼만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스웨덴 승. 핸디 -1.0 스웨덴 승. 유오 3.5 오버. 여자 월드컵 7월 23일 네덜란드 포르투갈. 코멘트. 네덜란드는 최근 여자 축구계의 신흥 강호로 떠오르는 팀입니다. 바로 앞선 대회에서 준우승을 거뒀고 유럽 예선 C조에서도 1위를 기록하는 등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도 미국, 노르웨이를 위협하는 다크호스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은 이번 대회를 통해 여자 월드컵의 첫 선을 보이는 팀입니다. 유럽 예선 플레이오프에서 3위를 기록한 가운데 대륙간 플레이오프를 거치면서 본선에 올라왔습니다. 전반적인 전력은 네덜란드에 비해 강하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피지컬이나 조직력 등 전반적인 구성은 네덜란드가 포르투갈에 비해 앞섭니다. 경험 면에서도 포르투갈이 밀리는 측면이 있는 가운데 접전 상황을 쉽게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줄지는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덜란드가 주도권을 쥔다면 충분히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해 볼만한 경기라 할 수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네덜란드 승. 핸디 -1.0 네덜란드. 유오 2.5 언더. K리그 7월 23일 청주 FC 서울 이랜드 FC. 코멘트.
최근 무패로 좋은 흐름을 이어오고 있는 청주입니다. 무승부 비율이 적지 않다는 건 걸리지만 나름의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승점을 쌓고 있습니다. 다만 공수 밸런스 면에서 안정적이라 보긴 어렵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이번 경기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는 모습을 보여줄지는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김포의 덜미를 잡혔던 이랜드는 최근 무승으로 부진한 가운데 이번 청주 원정을 통해 반등을 노립니다. 연속 무득점에 그쳤던 공격진이 어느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청주가 공격적으로 승부를 풀어가면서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주력할 것으로 보이지만 최근까지의 결정력이 눈에 들어올 정도의 수준은 아니었다는 점을 간과할 순 없습니다. 이랜드도 최근 수비에서 문제점이 어느 정도 드러나고 있기는 하지만 버티기로 나선다면 나름 성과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1.2 청주 FC 승. 유오 2.5 언더. 여자 월드컵 7월 23일 프랑스 자메이카. 코멘트. 브라질에 이어 2위 자리를 다툴 것으로 보이는 프랑스입니다. 조 구성 자체가 어렵지 않다는 점에서 브라질과 맞붙기 전에 펼쳐지는 이번 자메이카전에서 경기력을 최대한 끌어올려야 한다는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지난 대회에서 조별리그 탈락에 그쳤던 자메이카는 북중미 3위로 다시 한번 본선에 도전장을 내밉니다. 모로코와의 평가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분위기를 살린 가운데 이번 프랑스전에서 승점 획득에 도전합니다. 자메이카가 수비와 역습에 초점을 맞추는 운영을 할 것으로 보이지만 그에 걸맞은 성과를 만들어낼지는 미지수입니다. 앞서 호주전에서 덜미를 잡히면서 불안감을 보인 프랑스지만 전반적인 힘은 자메이카에 비해 충분히 앞선다는 점에서 초반에 흐름을 잡는다면 좀 더 나은 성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고 볼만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프랑스 승. 핸디 -4.0 프랑스 승. 유오 5.5 오버. K리그 7월 23일 경남FC 김천상무. 코멘트. 성남과도 무승부에 그치면서 앞선 전남전 패배 여운을 떨치는데 실패한 경남입니다. 무더위 속에 주중 승부까지 치르면서 체력적 부담이 커진 상황은 이번 승부를 앞두고 분명 좋은 신호는 아닙니다. 공격 면에서 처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도 이번 경기를 어렵게 만들 수밖에 없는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김천은 앞선 아산전에서 승리하면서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공격수 최병찬이 상벌이 징계로 이번 경기에 나서지 못하는 변수가 발생한 가운데 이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최근 공격력이 처진 경남이 김천을 상대로 쉽게 돌파구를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김천도 어느 정도 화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사실이나 수비에서 다소 흔들리는 감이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이런 두 팀의 여건을 따져보면 전반적인 흐름은 접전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1.0 경남 FC 승. 유오 2.5 언더.
K리그 7월 23일 충남아산 부천FC 1995. 코멘트. 최근 연패로 분위기가 썩 좋지 않은 아산이 과연 쉽게 돌파구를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여줄지는 생각해봐야 합니다. 득점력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다는 점은 눈여겨볼만하지만 수비에서의 흔들림이 적지 않기에 효과가 상쇄되는 측면은 분명 존재하는 게 사실입니다. 수비를 좀 더 탄탄히 다지면서 승부에 접근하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부천은 청주전을 무승부로 마치면서 무패 흐름을 이어가는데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근 연속 무실점으로 수비 라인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환영할 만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연패 중인 아산이 쉽게 돌파구를 찾아가는 승부가 될지는 생각해볼 여지가 있습니다. 부천이 최근 무실점으로 나름 좋은 흐름을 타고 있다는 점은 고무적입니다. 수비와 역습으로 나설 아산의 전략에 고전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으나 승부처에서의 흐름은 부천 쪽으로 좀 더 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부천 FC 1995승, 핸디 1.0 부천 FC 1995승, 유오 2.5 언더. K리그 7월 23일 천안시청 성남FC. 코멘트. 안양전을 무승부로 마치면서 다시금 고비를 넘겼던 천안입니다. 선제골을 내주면서 패하는 패턴으로 가는 듯 했으나 동점골을 만든 뒤 버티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공격적인 시도를 할 것으로 보이지만 어느 정도의 효과로 나타날지 장담하긴 어려운 부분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성남은 경남을 상대로 무승부를 만들면서 무패 흐름을 지키는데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공수 전반에서 여전히 안정적인 모습과는 거리가 있다는 점을 부정하긴 어렵습니다. 두 팀 모두 최근 경기력이 썩 좋지 않았던 상황에서 펼치는 승부라는 점에서 쉽게 돌파구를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줄지는 생각해봐야 합니다. 천안의 수비는 여전히 불안하고 성남의 화력엔 기복이 있습니다. 이런 두 팀의 여건이나 최근까지의 흐름 등을 종합해보면 결국 이번 승부는 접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1.0 천안시청 승. 유오 2.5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